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봄. 사시장철 남녀노소에게 사랑받는 맛집이 있다 하여 찾아간 이곳은 연길시 미식거리.
이 지금 영양밥을 먹기다 보면 예, 도시락 말해서 집에서 이 해먹기 힘듭니다.
네.
이거 먹기다 보면 아예 예, 먹고 가기다 보면 몸에도 좋고 진짜 정말 말 그대로 영양밥처럼 사람한테 영양도 있고.
먼 길도 마다하고 이곳을 찾는 손님들의 최애 메뉴는 바로 밥인데요. 어머나! 그런데 세상에 이건 이건 그냥 밥이 아닌 듯한데요.
기본상 한 달에 한 10번 정도씩 오는 편이라서. 근데 우리는 솔직히 지금 젊은 사람들이 집에서 밥 해 먹는 상황이 좀 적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집에서 밥을 해 먹어도 솔직히 쌀밥을 또 그냥 먹어도 좀 그저 그렇고 해가지고 그냥 밥이 있고 하잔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먹어도 좋고 또 제일 하이라이트는 이 뭔가 이 가마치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 거, 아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영양밥은 어떻게 먹으면 가장 맛있을까요?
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상추에다가 이렇게 족발, 보쌈 이렇게 같이 해서 먹어도 예, 그냥 먹기보다는 예, 그냥 쌀밥에 먹기보다는 더 맛있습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두 눈을 사로잡는 여 비주얼 봤나요? 저도 모르게 입에 침이 고이는데 반찬이 따로 필요 없는 영양밥입니다. 밥집으로 인정받으려면 뭐니 뭐니 해도 밥이 맛있어야겠죠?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맛집의 사장님을 만나봐야겠습니다. 갓 지은 밥 냄새에 저도 몰래 허기가 몰려오는데요. 구수한 향에 마음마저 급해지는 영양밥. 그렇다고 급히 먹기보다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야 그 맛을 배로 느낄 수 있다는데.
이 영양밥은요, 어떤 맛이냐면 정말 말 그대로 영양이 듬뿍 담겨져서 밥 하나로도 정말 맛있는 밥은 밥 하나로도 맛있다는 걸 느꼈고요. 입에서 그 톡톡 씹히는 견과류와 그 땅콩 맛이 고소함을 더해줬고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옛날에 효녀 심청이가 아버님한테 이런 영양밥을 대접했더라면 그 효도에 반해서 그리고 그 색감에 반해서 정말 눈을 번쩍 뜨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이지 눈이 번쩍 뜨이게 이쁜 영양밥. 하얀 쌀밥의 단조로움을 해결한 맛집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요요 언뜻 보기에 평범한 것 같지만 그 속을 살펴보면 또 다른 특별한 음식이 숨어 있었으니 바로 산나물 돌솥밥.
다들 아시다시피 산나물은 3월부터 단오절 전까지 제일 싱싱하고 영양가가 있습니다. 제철 맞은 산나물은 보기만 해도 싱그러운데 산나물 밥 하나로 봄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연의 향이 그대로 느껴지는 산나물 돌솥밥에는 오갈피나물, 또 야생 시금치, 한초랑, 또 물쑥과 냉이나물 등 여러 가지 산나물이 들어가는데 또 자신이 취향에 맞게 넣으셔도 됩니다. 몸이 허약하고 또 식욕이 없거나 실명증, 면역력을 높인 아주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연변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함 때문인지 연변에 온 관광객들은 이 밥집을 그저 지나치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봄 기운이 불끈 솟는 산나물밥. 자연이 선물해준 깊은 맛 직접 느껴봐야겠죠?
산나물 밥은요, 어떤 맛이었냐면 정말 한 숟가락으로도 봄내음을 물씬 이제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었고요. 그 공허한 마음까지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풍요로운 맛이었습니다.
싱싱한 재료 덕에 다른 비법을 안 써도 그냥 그냥 맛있는 산나물밥. 윤기까지 좌르르 흐르는데요. 한 숟가락 입에 넣으면 세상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吃这个山野餐饭，然后感觉有一种春天的气息，然后到了春天，然后就一下就想到，想吃一下这个味道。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바로 명태 청국장.
이거는 처음 먹어봤는데 영 좋습니다. 솔직히 우리 옛날에 아버지랑 뭐 할아버지랑 다 집에서 같이 밥 먹을 때도 먹었는데 요즘에 솔직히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먹긴 너무 어렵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오면 집 같은 분위기에 너무 좋습니다.
맨 밥 먹어도 맛있는데 거기다 대고 이 썩장 같이 먹으면 영 조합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영 땡겨온다. 그냥 며칠 지나면 먹기 쉽고 그렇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냄새 때문에 집에서 썩장을 해먹기 좀 꺼려하는데 대신에 이런 식당에 와서 여기 와서는 먹으면 맛도 있고 또 이렇게 냄새 걱정이 없어서 좋습니다.
오는 손님마다 반하는 맛의 비결은 달짝지근하고 구수한 밥과 고소함의 극치인 명태 청국장의 환상의 조화인데요. 한결같이 찾아오는 고객들을 보며 고마운 마음에 정성으로 답하는 사장님. 밥 한 알 한 알에 잘 배인 영양과 맛, 그리고 그 정성.
그런 음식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 우리 음식을 지키려는 꿈이 담겨 있고 사랑이 담겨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이 쌀밥 문화는 현대사회에서 점차 여러 가지 음식이 새롭게 만들어져 새로운 식문화를 만들어가는 모습이지만 우리 조선족 이주사가 100년이 넘는 오늘에도 우리가 먹는 쌀밥 세끼 문화는 변함없이 계속 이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민족 문화의 쌀밥을 더 만나고 또 영양을 보존하며 향이 넘치고 이왕이면 보기 전 떡이 맛이 있다고 이쁘게 음식을 만드는 것이 또한 우리들이 책임이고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성들여 개발한 수십 가지 돌솥밥 계열 식품을 소비자들한테 선보였는데 많은 고객들이 호평을 받게 되었습니다.
밥상의 주인공은 역시나 밥이겠죠? 밥의 화려한 변신. 몸이 먼저 반응하는 영양밥과 봄철 입맛을 깨우는 산나물밥으로 싱그러운 봄 기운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